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시작한 찐앤짱 영어교실 강사 이호섭입니다. 오늘은 역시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영어의 단어에 대한 혹은 단어의 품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이 찐앤짱 영어교실에 들어와서 이제 구독을 하시고 이제 이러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과연 오늘부터 들어야 될지 그 전 것까지 다 들어야 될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추천해 드리는 바로는 뭐 그렇게 길지 않은 영상이니까 처음부터 강의를 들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처음부터 강의를 듣기가 좀 거북살스러우시면 이제 오늘부터 이 강의서부터 들으셔도 상관이 없게끔 강의 내용을 조금씩 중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처음부터 이제 뭐 말씀드린 거지만 어쨌든 우리가 영어 단어에 대한, 단어의 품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강의의 주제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강의의 주제라는 건 다름 아니라 이런 거죠. 영어를 이제 하시려면 이제 뭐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제 영어를 한다는 것은 이제 단어 공부를 함으로써 시작을 한다. 근데 이 점에 대해서는 뭐 이 세상에서 영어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동의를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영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단어를 공부한다는 말은 곧 단어를 암기해서 그 단어의 뜻을 알아가는 이러한 과정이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기존에 생각하셨던 영어 공부 방식의 첫 번째 단계 아니겠느냐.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영어를 공부하고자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충고, 그것은 바로 이 단어를 암기해서 뜻을 아는 것 이외에 품사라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느냐. 따라서 우리가 품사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우리는 무엇을 하게 되느냐? 정확성을 더하게 되는 겁니다. 즉, 단어를 암기해서 뜻을 알고 있는데 그 뜻을 바탕으로 해서 품사를 생각한다면 그 단어가 문장에서의 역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표현력, 이런 것들은 모두 단어의 품사가 지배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요. 따라서 이제 오늘 강의의 주제는 지난 시간부터 해온 영어의 시작은 단어다.
단어 공부의 기본은 품사에 대한 판단력을 갖춰야 한다. 그렇다면 오늘은 그러한 단어의 품사를 판단하기 위한 족집게 역할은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영어 단어의 품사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강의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영어 단어의 품사에 대한 조언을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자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단어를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단어를 외우기도 바쁜데 그렇다면 이 품사마저도 우리가 외워야 하느냐, 이런 문제에 직면하게 되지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드린 충고, 단어의 품사는 외울 수도 없고, 왜? 이건 뭐 하나의 단어가 하나의 품사라면 몰라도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개의 품사를 갖추고 있는데 그걸 도대체 어떻게 외우겠느냐? 그건 외울 수도 없는 거고 당연히 외울 필요도 없다. 이런 충고를 먼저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제가 단어에 대해서 품사 얘기를 이제 하고는 있지만 이것은 어쨌든 정확성을 기하기 위한 노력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어의 품사를 외워야 한다는 그런 부담을 가지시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이제 두 번째 이제 품사에 대한 그 충고는요, 단어의 외형을 참고하면 때때로 그 단어의 품사를 판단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만약에 철자가 TION 혹은 SION으로 끝나는 단어들의 품사는 명사다. 이건 고정이 돼 있는 거니까 이것은 앞으로 영어 단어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서 이런 철자를 가지면 아, 이건 명사구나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이러한 단어의 외형이 품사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는 경우들을 차근차근히 모아보시라는 거죠. 가령 ITY로 끝나면 뭐 명사다. 뭐 IZ로 끝나면 뭐 이건 당연히 동사다. 간혹 OUS로 끝나면 이건 품사가 형용사다. 뭐 접두어가 EN으로 시작하면 이건 명사가 아니라 이건 동사다. 뭐 이런 식의 외형이 참고가 되는 경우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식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학습 초점, 영어의 단어를 외울 때 그 철자를 보면서 품사가 힌트가 되는 경우들을 놓치지 마라 하는 충고를 하나 드리는 거고요. 이제 세 번째는 그렇다면 단어의 품사를 좀 극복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겠냐. 가장 어려운 말씀이죠. 단어를 외울 때 가급적이면 좀 정확하게 외우시는 게 어떠냐. 단어의 뜻을 얼버무려서 그냥 뭐 대충 단어의 뜻을 대충 알고 품사에 맞게끔 자기가 혹은 문장에서의 문맥에 맞게끔 적응할 수 있다면 까짓거 뭐 정확하게 외우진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어떤 단어의 뜻을 조금 더 정확하게 외우는 건 어떠실까 하는 그런 조언입니다. 지금 이제 세 가지 조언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외울 수도 없고 외울 필요도 없다는 거. 아, 참 기분이 좋은 조언이에요. 둘째, 뭐 그렇게 아주 많진 않지만 단어의 외형이 품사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아, 뭐 그것도 괜찮은 조언입니다. 세 번째는 아, 단어를 좀 정확하게 외우시는 게 좋아요. 아, 이건 약간 좀 부담을 주는 충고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단어의 품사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는 충고 중에 하나는 이제 하는 수 없습니다. 하나의 단어는 여러 개의 품사를 가질 수 있다. 그 다음에 따라서 그 단어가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단어가 때때로는 문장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문장에서 항상 적응을 하는 수밖에는 없지 않느냐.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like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에게 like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라고 말씀드리면 뭐 like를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느닷없이 like의 품사가 뭡니까? like의 뜻이 뭡니까? 이 문장에서의 like는 어떻게 쓰였나요? 이렇게 질문하면 갑자기 좀 당황스러운 것이죠. 가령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품사에는 8개가 있고 그 중에 감탄사 하나는 뭐 그렇게 큰 부담이 없는 거니까 우리가 7개의 품사를 늘 염두에 두면서 이 단어의 품사가 뭐냐 혹은 이 문장에서 이 단어의 쓰임새가 어떤 거냐 라고 물었을 때 7가지의 품사를 좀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나 7가지 중에서 명사와 대명사를 함께 명사라고 판단하면 우리는 6개의 품사를 자유자재로 다루어야 할 것이고 보통 토익 시험 문제에서 답지의 네 개의 품사가 하나는 명사, 하나는 동사, 하나는 형용사, 하나는 부사, 이렇게 네 개의 품사가 보통 하나의 답지를 형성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이외에 전치사와 혹은 접속사가 우리가 답지를 이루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다시 말씀드려서 다시 이제 여러분들 질문하는 거예요. 이 문장에서 like의 품사는 뭘까요? 하고 물었을 때 문장을 뭐 다뤄본다든지 혹은 like의 뜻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이 아, like요? 좋아하다요. 그럼 품사가 뭘까요? 그랬더니 동사입니다. 그럼 맞는 거죠. 두 번째, like도 다른 뜻이 없나요? 그랬더니 like요? 마치 뭐뭐처럼 이러면 like는 그러면 전치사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like의 품사는 여러분의 뜻을 두 가지 알았다고 합시다. 뭐 좋아하다, 원하다, 바라다 이런 뜻을 가진 동사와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전치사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가령 이제 어떤 문장을 보면 솔직한 얘기로 like의 품사는 좋아하는 것 그러면 명사일 수도 있는 거고요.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뜻을 가졌지만 그 뒤에 명사만 달고 있으면 전치사겠지만 그 뒤에 주어 동사를 달고 있으면 like의 품사는 접속사도 되는 거죠. 또 어느 날 보니까 like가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그럴 때 like의 품사는 비슷한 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도 되는 거고요. 아, 그런데 지금 이런저런 품사도 아니고 like의 품사가 뭐지? 뭐 이런 식의 약간의 그 부수적인 말을 할 때 이 like는 또 부사인 경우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쯤 배운 like라는 단어가 우리가 영어 공부를 계속 진행하면서 품사가 자그마치 6가지 모두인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면 소위 말해서 like라는 단어는 쉬운 단어냐? 바로 이런 단어가 어려운 단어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즉, 어려운 단어라는 건 뭐냐? 쉬워 보이지만 다양한 품사를 가졌기 때문에 문장에서 만났을 때 언제나 이게 뭐지? 아, 이게 뭐구나 하면서 적응을 해야 되는 단어. 그런 게 어려운 단어입니다. 실제로는. 만약에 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사운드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이렇게 이제 여쭤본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중에 아, 사운드요? 압니다. 그래서 그러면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사운드를 안다라고 말하는 건 결국에 사운드라는 단어의 뜻을 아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운드라는 단어의 뜻도 중요하지만 뜻만큼 중요한 게 품사라는 소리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사운드 아십니까? 네. 사운드의 뜻이 뭡니까? 소리. 그렇다면 소리 하는 순간 품사가 뭡니까? 명사. 이건 뭐 아주 당연한 겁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어떤 사람은 제가 사운드는 또 다른 뜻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 네. 또 다른 뜻이 뭡니까? 그랬더니 뭐 소리가 나다, 뭐뭐처럼 들리다 하고 다자로 끝나는 사운드니까 당연히 동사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자, 사운드에 대해서 다른 뜻을 알고 계시는 분 그랬더니 제가 또 하나 압니다. 건전한, 건강한, 좋은 이란 뜻이 있습니다. 하는 순간 사운드의 품사는 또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 다른 분 혹시 이제 소리, 소리가 나다, 뭐뭐처럼 들리다, 건전한, 건강한 말고 혹시 다른 뜻 아시는 분 계십니까? 라고 이제 했더니 조용합니다. 그래서 아, 그럼 제가 이런 예를 하나 들어볼 테니까 혹시 이것은 품사가 뭘까요? 그랬더니 그는 fall sound asleep, 이러한 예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여기서의 사운드는 과연 품사가 뭐겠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내가 알고 있는 단어 사운드, 그 단어를 문장에서 만났다. 내가 아는 대로 명사일까 동사일까 형용사일까를 적용시켜 보았으나 여전히 내가 아는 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곰곰 살펴보니까 이 문장에서의 사운드는 fall이라는 자동사에 asleep이라는 잠이 든이라는 asleep이 주격 보어로 쓰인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사운드는 결국에는 asleep을 수식을 했고 형용사를 수식했으니까 asleep의 품사는 부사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asleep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리라고 알고 있었을 때는 명사, 소리가 나다, 뭐뭐처럼 들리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는 동사, 건전한, 건강한, 좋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는 형용사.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 사운드가 이 문장에서는 부사로 쓰인 거죠. 그렇다면 부사로 쓰였기 때문에 형용사를 수식했고, 그렇다면 도대체 이때의 사운드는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냐 하면 sound가 부사가 되면 깊이, 건강하게, 이제 이런 정도니까 만약 여기서 fall asleep, 잠이 들다, 잠에 빠지다 이런 정도가 fall sound asleep 하게 되면 깊이 잠이 들다, 곤히 잠이 들다 이런 식으로 그 단어가 품사가 변하니까 쓰임새가 변하고 쓰임새가 변하면서 그 표현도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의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다시 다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영어는 단어다. 단어는 품사다. 품사는 한 단어에 여러 개의 품사가 있을 수 있고 그 여러 개의 품사를 가진 단어야말로 진정으로 어려운 단어고 우리에게 영어 공부의 기본기를 강조하는 그런 단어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오늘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 단어를 공부하실 때 품사를 염두에 두시는 습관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